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부터 18절 말씀 가지고 나는 선한 목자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새길 말씀은 11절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는 말씀을 우리가 새기면서 나는 선한 목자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눕니다. 지난주에 양들은 주인의 음성을 듣는다, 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부르면 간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동안 어떻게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면서 그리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잘 하면서 한 주간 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 연결선상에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하시면서 나를 지나지 않고서 또는 나보다 먼저 온 것을, 그것들은 그 안에, 우리 안에 들어가 있으면 전부 다 도둑이다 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선한 목자다 라고 하십니다. 양의 문을 지키는 선한 목자이죠. 이 목초지를 배경으로 하는 펼쳐진 이 본문이 굉장히 목가적으로 보일 수가 있지만 왠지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 한편의 블랙 느와르 영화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는 사실 이 11절 말씀을 떠올릴 때면 가슴이 좀 먹먹해지곤 합니다. 제가 안수 받을 때도 전 스스로 이 11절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제 호명을 할 때 호명돼서 그 단상에 올라가서 안수를 받을 때 이 멈추지 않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11절 말씀을 듣게 되면 그런 감정이 듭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가 되고 싶었고 그리고 나름 부름 받았다 생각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떠올리면 가슴이 웅장해지기도 하고 또는 좀 어려운 마음도 듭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 오늘 말씀 속에도 이제 삯꾼도 같이 더불어 거론이 됩니다. 자기 목숨을 내놓는 선한 목자에 대해서는 가슴이 뭉클해지지만 삯꾼이라고 나오면 아, 저 삯꾼 하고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속에서 생겨납니다.
그 이유는 어쩌면 저 스스로가 목숨을 내놓는 선한 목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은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스스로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내려놓으니까 내가 그렇게 모든 것을 희생하고 다 퍼주는 사람이 돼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내가 삯꾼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선한 목자와 삯꾼이 항상 비교되곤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생각 속에는 삯꾼 목자 또는 삯꾼 목회자라는 인식이 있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삯꾼은 목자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어쩌면 성경에 나오는 구약에서 계속 거듭하여서 말하던 거짓 선지자라는 표현 때문에 양을 버리고 도망치는 사람에게 가짜 목자, 그래서 이 표현이 삯꾼 목자로 번졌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그렇게 인식하고 있어요. 이 둘의 사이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말씀처럼 삯꾼은 품삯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품삯이라고 어려운 표현이지만 그냥 일용직 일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 농장의 주인의 하인으로서 압타일룽이 파트가 그 양을 지키는 일을 맡는 거예요. 물론 다른 비유에서도 나오지만 농장을 하인들에게 맡기니까 농부들이 그 농장이 자기 건 줄 알고 다시 찾으러 오는 아들, 그 주인의 아들을 그냥 죽여버리죠. 삯꾼은 어떻게든 그런 식으로 어떤 모양으로든 그냥 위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 사이에는 명백한 차이가 있어요. 내가 지키는 일, 포지션을 가지고 있지만 거기에 있는 양들은 내게 아니에요. 우리가 직원으로서 일을 하지만 그 회사가 내 것처럼 <laughs> 일을 하지만 그 회사가 내 것은 아니잖아요. 그냥 월급쟁이 뭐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이리가 오면 삯꾼은 양을 두고 도망간다고 표현했지만 양을 두고 가는 거예요. 그 일은 내 일이 아니거든요. 나는 양을 지키는 일이지 이리와 맞서 싸우는 일을 위임받지 않았어요. 그 상황을 보고 질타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왜 거기 있는지 그의 역할이 무언지를 이해하면 우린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양이 내 소유냐 아니냐, 이 차이는 책임이 있느냐 없느냐라는 거죠.
아마 이런 뉴스 같은 거 보셨을 겁니다. 아이가 동물원에 사자 우리에 빠지는 거예요. 또는 맹수가 있는 우리에 빠지는 거죠. 그걸 알고 있는 엄마는 맨몸으로라도 아니면 돌멩이 하나라도 가지고 그 우리 안으로 자기 몸을 던지죠. 그 반면 다른 사람들은 어떨까요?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사람, 사람, 사람 살려, 막 이렇게 외칠 거예요. 하지만 그게 내 아이라면 상황이 다를 수밖에 없죠. 물론 아이도 내 소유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내 소유이고 또 내게 너무나 소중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머나 어떡해 어떡해 아이가 빠졌어 그러고 있는 구경꾼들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 없어요. 왜? 내 아이가 아닌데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그 위험하게 우리 안에 들어갈 수 없거든요. 다른 사람들에게 왜 내 아이를 구해주지 않았어요? 통곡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 삯꾼도, 성경에 표현된 그 삯꾼도 그런 부분에 있습니다. 오해를 그래서 조금은 걷어냈으면 좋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어쩌면 많은 목회자들이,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삯꾼은 아닐까? 그런 소리를 듣지 않을까 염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지탄받지 않을까 고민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신자들은 목회자들에게 자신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보호해줄 선한 목자가 되어주기를 바랄지도 몰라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어쩌면 목회자라는 명칭 때문이에요. Pastor든 pastor든 이 단어 자체가 기본적으로 목자라는 라틴어에서 왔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목회자들을 볼 때 목자 이미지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목자에 대한 이미지 인식에다가 이 선한 목자 이미지를 덧입히고, 우리는 또 고유한 전통의 이 선비 정신까지 입혀버리면 돈을 따라 움직이는 속물이 목사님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게다가 주님과 같아야 한다는 의무감 또는 사명감이 덧입혀지게 돼요. 얼마 전에 새로운 교황님이 선출이 되었어요. 전 세계, 제가 인구는 잘 모르지만 몇억 명이죠, 카톨릭 신자들이. 그 전 세계 카톨릭 신자의 수장이에요. 엄청난 대표성을 갖고 있죠. 그 교황님의 한마디가 카톨릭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그 카톨릭 신자들이 곳곳에 아주 유수한 자리에 있기 때문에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교황님 역시 목자가 아닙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이게 좀 <laughs> 걱정되긴 하는데 삯꾼입니다.
근데 이게 나쁜 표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laughs> 좀 이게 불편하잖아요. 삯꾼 하면 불경하게 교황님께 삯꾼이라고 하면 이거 좀 저도 괜히 걱정이 되지만, 왜냐하면 우리에게 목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양은 분명히 주님의 소유입니다. 목회자의 소유가 아니고 교회의 소유가 아닙니다. 자녀도 마찬가지죠. 내 것으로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야, 이래야 돼, 저래야 돼, 그렇게 하면 큰일 나, 간섭하게 되고 다 하나하나 끼어들게 되고 하죠. 비록 안수받은 목회자들도 주님께서 내 양을 치라고 요한복음 21장에서 했던 그 말을 받아들이면서 맡겨주셨지만 그것은 절대적으로 내 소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는 그러니까 내 소유가 아니니까 나는 이 표현된 것처럼 위기가 찾아오면 빨리 도망치고 특별히 관심 안 갖고 적당히 하고 하라는 얘기는 아니죠. 이 자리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개 같은 자리입니다. 양들의 무리들 사이를 휘짓고 다니는 강아지, 개입니다. 그 개가 하는 일은 열심히 짖는 일뿐이에요. 열심히 다니면서 짖는 것입니다. 주인 행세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양들이 집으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짖어대고 양을 몰아가는 게 개일 뿐입니다. 그리고 수고했다고 쓰다듬어 주면 좋아하고 먹을 거 주면 엉덩이를 흔들면서 꼬리 흔들고 그 정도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개를 모범으로 삼을 필요는 없어요. 대신 앞에 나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우린 신자들의 삶이 이래야 합니다라는 것을 개 짖듯이 양들에게 주님께로 가라고 하지만 그 앞에 나와 있는 것 때문에 모범을 삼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모든 순간에서 드러나야 하고 그것을 우리는 잡아내야 하고 그리고 그것을 모범 삼아야 합니다. 하지만 간혹 가다가 우린 삯꾼이 우리를 지켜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당연하죠. 우리 각자가 위험에 처했는데 누구라도 나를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죠. 그러다 자기들을 버리고 가면 속상하고 마음이 아파요. 삯꾼에게 마음을 빼앗긴 거예요.
사건을 폄훼해서도 안 되지만 너무 큰 기대를 해서도 안 됩니다. 거기에 너무 고착되면 우리는 진짜 주님이신 선한 목자를 가리우게 되는 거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 배운 게, 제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땐 항상 가운을 입죠. 가운을 꼭 입어야 된다고 저는 <laughs> 배웠거든요. 흰색이든 까만색이든 무슨 색이든. 왜냐하면 우리 목회자들이 앞에 서서 하는 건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나를 가리는 일이지 드러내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가운을 꼭 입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이게 예전 가운데서 있는 거죠. 성가대들도 만약에 있다면 성가대 가운을 입는 일은 내 실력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라 내 것을 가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이 너무 고지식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꼭 저는 입습니다. 진짜 주님이신 그리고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만이 드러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이 듭니다. 왜 선한 목자, 좋은 목자, 오케이, 너무 좋은데 왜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까요? 오늘 본문에서 후반부에 보면은 그것들을 설명하셨지만 사실 잘 이해는 안 돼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의 논리로 설득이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 소유가 나보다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아무리 그것이 내 것이라고 해도 그거랑 내 목숨을 바꿀 만큼 소중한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고에서는 그거에 설득이 안 돼요. 아무리 양이 내 것이어도 나보다 중요하지 않아요. 나 죽은 다음에 양만 살아있으면 그게 무슨 도움이 돼요? 아까 비유에서도 들었지만 내가 아이를 아무리 사랑해도 아이 대신 내가 죽으면 이 험한 세상 아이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주인 없는 양이 어떻게 되는지 우린 너무나 잘 아는데 양을 두고 자기 목숨을 던지는 것이 과연 옳은 생각일까? 라는 생각도 들죠. 살아서 이리와 늑대와 사자들과 싸워야지. 그들의 목을 치고 당신이 신이라면 죽지 않고 살아서 오른손에는 삼지창을 들고 왼손에는 번갯불을 들어서 이들을 내쳐고 처단해야지 왜 죽냔 말이야. 신화적인 세계에선 그것이 가능할지도 모르지만 인격적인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인간적으로 사랑하셔요. 그래서 사랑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요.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주는 것처럼 큰 사랑이 없다고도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절대적인 힘이 아니라 절대적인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고 우리 세상이에요. 때로는 악한 세력에 짓눌리기도 하지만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둠은 빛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이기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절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결국 큰 사랑은 또다시 사랑을 낳고 또 그 사랑은 사랑을 낳기 때문에 비록 그것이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그 사랑으로 인해서 분명히 빛이 승리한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논리적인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분명히 자신에 대해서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양은 나를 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요? 여기 내가 양입니다 라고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야 하는 거죠. 아, 주님은 목자시군요. 네, 잘 알겠습니다. 이러고 나면 이제 인격적인 사랑과 나랑 이제 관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겁니다. 이 관계가 온전해지려면 양도 목자를 자기의 목자로 믿고 따르는 신앙의 응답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안다라고 하셨어요. 목자는 양을 알고 양도 목자를 아는 그런 관계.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사장님처럼, 때로는 교수님처럼, 때로는 아버지 어머니처럼 관계를 맺어야 하는 거죠. 그래야 아, 선한 목자가 나의 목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주님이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따라감으로써 응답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신자들이 예수님을 세상의 구주다, 교회의 주님으로 고백하죠. 야, 오죽하면 뉴스에서 무슨 청문회 하는데 마태복음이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남의 목자 얘기하면 안 돼요. 주님이 내가 선한 목자다라고 했는데 그 목자가 그냥 남의 목자가 되면 안 돼요. 나의 목자가 돼요. 내 삶의 주인으로 그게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격적인 관계, 그 주님과의 관계가 없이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같이 거리를 걷지 않고, 같이 등산을 하지 않고, 같이 식사하거나 차를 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 사람과 내가 친구가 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주님과 같이 길을 걷고 주님과 함께 어려운 등산길도 오르고 주님과 함께 식사하며 차를 마시며 시간을 보내고 하찮게 보일 수 있는 그 시간이라도 함께 보낼 때 주님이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나올 수 있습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기 위해 나의 모든 교제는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아무도 없이 나 혼자 걸으면서 허상의 주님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손님으로 오신다고 하셨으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 사람과 함께 걷고 사소한 이야기들 나누고 그거 할 때 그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광해라는 영화를 보면요, 거기에 이제 가짜 임금이 등장하죠. 그리고 그 임금을 곁에서 지키는 도부장이라고 나오던데 무사가 있어요. 근데 그 무사가 저 임금이 가짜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항상 지근거리에서 임금을 바라보다 보니까 사소한 습관들을 아는데, 그런데 이 습관이 완전 다른 거예요. 손도 거칠어지고 말투도 이상하고, 그런데 확신이 들었어요. 가짜다. 그런데 여차저차해서 그 가짜 임금이 그 무사에게 신념을 주었어요. 나를 위해서 칼을 써라. 네가 살아야 내가 산다. 그러니까 그 무사가 나중엔 그 가짜 임금을 몰아내야 하는데, 그때 그 무사는 나에게 이 임금은 진짜다. 그러면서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그 임금을, 가짜 임금을 지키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 목자가 나의 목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관계, 인격적인 관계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전설로 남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실이 되어서 나는 주님의 양입니다. 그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나는 주님의 양입니다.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서 가자 하는 곳으로 갑니다.
이 신뢰 관계가 주님과 나 안에서 있어지길 원하고 주님과 교회 안에서 있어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또 모른다 하더라도 절대적인 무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것이 남에게 주어진 사랑이 아니라 지금 바로 나에게 주어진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설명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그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사랑의 사람들이 되어 주님의 양 되어 우리에게 맡겨진 그 길 위에서 주님을 따라서 갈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통하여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가 꼭 들어야 하는 말씀만 듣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에서 깊이 뿌리내리게 하시며 열심히 그것이 주님의 사랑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또한 또 준비된 것들과 또한 해야 할 것들 사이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아니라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하는 경험들이 쌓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어려운 짐이 있는 사람들, 근심이 있거나 또는 질병 가운데 있고 내 모든 어려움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내려놓아졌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수고한 무거운 짐들을 가볍게 하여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고 이곳을 나아가서 내 삶의 자리로 가는 모든 무리무리들 위해서 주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